다시 생각해봐야 할 거예요. 다시 생각해봐야 할 거예요.
나의 분노에 맞설 준비를 해라.
저놈들을 해치워!
이미 지원이 깔렸어요. 스스로 보호하세요.
빨리 끝내자. 저항은 포기해라.
화력을 유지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라.
지시를 기다린다. 전술무기 배치 완료. 자리에 도착했다. 눈에 띄는 허점이군. 전술무기 배치 완료. 너는 탈락이야.
내 도움이 필요한가?
눈에 띄는 허점이군. 물러나.
이런 힘 같은 건 나도 갖고 싶지 않았다. 이런 힘 같은 건 나도 갖고 싶지 않았다. 바로 보내주지. 괜찮다.
내 방법을 의심하는 건가요?
내 방법을 의심하는 건가요? 에티켓 좀 배우시죠. 내 방법을 의심하는 건가요?
바로 효과가 나타날 거예요. 바로 효과가 나타날 거예요. 저도 있어요.
내 도움이 필요한가?
저도 있어요.
내 도움이 필요한가? 저놈들을 해치워!
전술무기 배치 완료. 너는 탈락이야.
화력을 유지해.
난 이미 경고했다. 이런 힘 같은 건 나도 갖고 싶지 않았다. 이런 힘 같은 건 나도 갖고 싶지 않았다.
손상은 없었어.
이런 힘 같은 건 나도 갖고 싶지 않았다. 바로 보내주지. 괜찮다. 괜찮다.
나의 분노에 맞설 준비를 해라.
극복할 거예요.
알아차렸습니다. 에티켓 좀 배우시죠. 알아차렸습니다. 다시 생각해봐야 할 거예요.
빨리 끝내자.
바로 효과가 나타날 거예요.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라.
나의 분노에 맞설 준비를 해라.
저도 있어요.
나의 분노에 맞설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라. 이런 힘 같은 건 나도 갖고 싶지 않았다. 이런 힘 같은 건 나도 갖고 싶지 않았다.
전술무기 배치 완료. 너는 탈락이야. 전술무기 배치 완료. 전술무기 배치 완료. 자리에 도착했다. 눈에 띄는 허점이군. 전술무기 배치 완료.
잘 생각하고 움직여. 이런 힘 같은 건 나도 갖고 싶지 않았다. 바로 보내주지.
전술무기 배치 완료.
괜찮다.
저만의 계획이 있습니다. 다시 생각해봐야 할 거예요. 내 방법을 의심하는 건가요? 에티켓 좀 배우시죠. 내 방법을 의심하는 건가요?
이미 지원이 깔렸어요. 스스로 보호하세요. 바로 효과가 나타날 거예요.
바로 보내주지.
화력을 유지해. 화력을 유지해. 화력을 유지해.
난 이미 경고했다. 저놈들을 해치워! 빨리 끝내자.
화력강 준비!
저놈들을 해치워!
나의 분노에 맞설 준비를 해라!
전술무기 배치 완료. 너는 탈락이야. 전술무기 배치 완료. 전술무기 배치 완료. 지시를 기다린다. 눈에 띄는 허점이군. 전술무기 배치 완료. 전술무기 배치 완료. 전술무기 배치 완료. 물러나.
이런 힘 같은 건 나도 갖고 싶지 않았다.
내 방법을 의심하는 건가요?
바로 효과가 나타날 거예요.